그, 나는 그렇진 않아.
그만큼 많이 독하다 이 말이지.
결혼은 본인 재밌네.
도수가 높아서 확 취했다가 확 깨요.
아니, 일을 해도 있잖아.
우리 지존반점에서 그때 먹은 건 고량주고 이거 아니야.
그것도 이것도 주야.
그것도 이거
고량주 비싸.
진짜 자기 집 앞에 이런 맛있는 집 있는 것도 복이에요. 근데 다행히 우리 집에 이제 배달이 돼. 와, 진짜 너무 좋아. 남구에는 먹을 데가 없어요.
원래 안 됐었다 아니야?
원래 안 됐었어. 근데 어제 그냥 혹시나 해서 치니까 나오더라. 별점도 좋더라. 이미 이미 소문이 났더라.
그거 하락해도 못하지. 이제 몸에 몸에 배어 있어야지.
이건 매운 고춧가루라는데.
아, 괜찮아.
가위를 좀 달라 할까?
음. 음.
다행이에요.
와. 면이 면이 쫄깃쫄깃하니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.
비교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 건데.
음. 와.
이거 피 다시 한번 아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 아, 식초 넣고 드신 거 처음 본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좀 느끼한 그런 게 잡혀요. 더 맛있어요.
오늘 식초를 많이 넣었다 아니야? 그만 와.
자기 입맛대로 먹으면 되지.
음,
맛있지?
괜찮네.
식초 넣고 먹어보세요.